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이번 시간도 저번 시간에 이어서 네 번 이상 반복 출제된 산업안전기사 동영상 기출문제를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시작할게요. 동영상을 클릭하시면 작업자 두 명이 전주 위에서 작업을 하고 있는 영상을 보실 수 있고요. 작업자 한 명은 변압기 볼트 발판 위에 올라가서 스패너로 볼트를 치면서 풀면서 흡연을 하고 작업을 하다가 추락합니다. 작업자는 면장갑을 끼고 있어요. 그리고 안전대를 허리에 착용을 하고는 있었으나 추락 시에 도움이 되지는 않습니다. 발판용 볼트에 씨오에스가 임시로 걸쳐져 있고요. 다른 작업자 근처에선 차량 탑재형 고수작업대에서 또 다른 작업이 진행 중입니다. 그리고 여러분이 받은 시험지에는 이렇게 적혀 있겠죠. 화면은 전기형강 작업 중이다. 위험 요인 세 가지를 쓰십시오. 첫 번째, 작업자가 딛고선 발판이 불안하다. 두 번째, 안전대를 연결하지 않았다. 세 번째, 절연용 보호구를 미착용했다. 네 번째, 씨오에스를 발판용 볼트에 임시로 걸쳐 놓았다. 다섯 번째, 작업 중 흡연을 했다. 자, 이렇게 이 중에서 세 가지 적으시면 되겠죠. 자, 만약에 위험 요인이 아니라, 여기 보시면 위험 요인이 아니라 대책 방안 세 가지를 쓰십시오. 이렇게 나온다면요. 안전대를 연결할 것, 뭐 작업자가 발판이 불안하지 않도록 조치할 것, 절연용 보호구 착용할 것, 뭐 이런 식으로 적으면 되겠죠. 자, 다음 문제. 문제입니다. 여러분이 동영상을 보시면요. 실험실에서 황산을 비커에 따르다가 손에 묻는 영상을 보시고요. 작업자는 맨손이고 마스크를 미착용한 상태입니다. 그리고 여러분이 받은 시험지에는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화면상의 작업에서 황산이 체내에 유입될 수 있다. 인체로 흡수되는 경로를 두 가지 이상 쓰십시오. 정답은 일. 호흡기, 이. 소화기, 삼. 피부 점막입니다. 이거는 세 가지 다 외우시는 게 좋아요. 호흡기, 소화기, 피부 점막. 호흡기, 소화기, 피부 점막. 다음 문제. 문제입니다. 여러분이 동영상을 클릭하시면 포크 위에 기다란 철봉 두 개를 백레스트에 상차하여 지게차 폭보다 튀어나온 상태로 운행하여 철봉으로 옆에 다른 작업자를 치는 영상을 보실 거예요. 그리고 여러분이 받은 시험지에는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동영상의 작업의 작업계획서에 포함된 사항 두 가지를 쓰십시오. 정답은 일. 해당 작업에 따른 추락, 낙하, 전도, 협착, 붕괴 등의 위험 예방 대책. 두 번째, 차량계, 하역 운반기계 등의 운행 경로 및 작업 방법입니다. 다음 문제. 문제입니다. 여러분이 동영상을 클릭하시면 작업자가 사출 성형기 노즐 부분에 끼인 잔류물을 맨손으로 제거하다가 노즐 충전부에서 감전되어 뒤로 넘어지는 영상을 보실 거예요. 그리고 여러분이 받은 시험지에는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사출 성형기 노즐 이물질 제거 작업 중에서 감전사고가 발생합니다. 동종 재해 방지 대책 세 가지 이상 적으십시오.
일. 제거 작업 시작 전 전원을 차단한다. 이. 제거 작업 시 절연용 보호구를 착용한다. 삼. 제거 작업 시 전용 공구를 사용한다. 사. 사출 성형기 충전부에 방호 덮개를 설치한다. 이 중에서 세 가지를 적으시면 되겠죠. 다음 문제. 문제입니다. 여러분이 동영상을 클릭하시면 타워크레인을 이용하여 철제 비계를 운반 도중 신호수, 안전모, 안전대 미착용한 사람이요. 신호수 머리 위로 지나가며 다소 흔들리면서 내리다가 철제 배관과 부딪힙니다. 여러분이 받은 시험지에는 화면상의 타워크레인 작업 시 재해 발생 원인, 준수사항 세 가지를 쓰십시오. 이렇게 나옵니다. 문제가 왜 제가 이렇게 적었냐면은 타워크레인 작업 시 아니면 뭐 이동식 크레인 작업 시, 양중기 작업 시 이렇게 나온 적이 여러 개 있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타워크레인이든 이동식 크레인이든 양중기 작업이든 재해 발생 원인, 준수사항 세 가지를 쓰시오. 이렇게 하면 정답은 똑같습니다. 일. 일정한 신호 방법을 정하고 신호수의 신호에 따라 작업을 하지 않았다. 이거 만약에 재해 발생 원인이 뭐 뭐 하지 않았다죠? 그럼 준수사항은 뭐예요? 신호에 따라 작업해야 한다. 신호수를 배치시킬 것. 뭐 이런 식으로 되겠죠. 이 번도 마찬가지로 재해 발생 원인은 슬링벨트의 체결 상태를 확인하지 않았다. 그렇다면 준수사항은 슬링벨트의 체결 상태를 확인할 것. 이렇게 하셔야겠죠. 세 번째, 재해 발생 원인은 작업 반경 내에 출입금지 조치를 하지 않았다. 그렇다면 준수사항 세 가지를 쓰시오. 이렇게 나온다면 작업 반경 내 출입금지 조치할 것. 이렇게 하면 되겠죠. 그리고 재해 발생 원인 또 보조로프를 설치하지 않아 흔들림을 방지하지 못했다. 어, 결국에는 뭐 보조로프를 설치하지 않았다 이거죠. 그렇다면 준수사항은 보조로프를 설치할 것. 이렇게 적으시면 돼요. 자, 이렇게 세 가지 정도 쓰시면 됩니다. 다음 문제. 문제입니다. 동영상은 컨베이어 작업을 하려고 하는 영상을 보고 있어요. 그리고 여러분이 받은 시험지에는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산업안전보건법령상 화면상의 기계기구 작업을 하는 때 작업 시작 전 사업주가 관리감독자로 하여금 점검하도록 해야 할 사항 세 가지를 쓰십시오. 정답은 일. 원동기 및 풀리 기능의 이상 유무, 이. 이탈 등의 방지장치 기능의 이상 유무, 삼. 비상정지장치 기능의 이상 유무, 사. 원동기, 회전축, 기어 및 풀리 등 덮개 또는 울 등의 이상 유무. 자, 이거는 컨베이어 작업 전 점검사항 어, 필답형 문제에서 자주 출제되는 문제죠. 그렇기 때문에 통으로 외우셔야 됩니다. 다음 문제. 문제입니다. 여러분이 동영상을 클릭하시면 작업자가 프레스기 이곳저곳 외관을 점검하고 있는 영상을 보실 거예요. 페달도 밟아보고 전원을 올려 레바를 조작하고 금형의 상태도 확인 중입니다. 그리고 여러분이 받은 시험지에는 이렇게 나와 있어요. 화면상의 작업을 하는 때 작업 시작 전 사업주가 관리감독자로 하여금 점검하도록 해야 할 사항 네 가지 쓰십시오.
정답은 일. 클러치 및 브레이크의 기능, 이. 크랭크축, 플라이휠, 슬라이드, 연결봉 및 연결 나사의 풀림 여부, 삼. 일행정 일정지기구, 급정지장치 및 비상정지장치의 기능, 사. 슬라이드 또는 칼날에 의한 위험방지 기구의 기능, 오. 프레스의 금형 및 고정볼트 상태, 육. 방호장치의 기능. 또 뭐 전단기의 칼날 및 테이블의 상태 이런 게 있겠죠. 자주 출제되는 건 아니지만 어느 정도 출제가 되는 그 필답형 문제에서 프레스 작업 전 점검사항 이런 거 나오죠. 그러니까 다 외우시는 게 좋습니다. 다음 문제. 문제입니다. 동영상을 클릭하시면 크랭크 프레스로 철판에 구멍을 뚫는 작업 중이고요. 야구 모자를 쓰고 목장갑 끼고 보안경은 안 쓴 작업자가 몸을 기울인 채 손으로 이물질을 제거하다가 페달을 밟아서 프레스에 손이 찍힙니다. 페달에는 U자형 덮개가 없고 주변 정리가 되어 있지 않아요. 자, 그렇다면 여러분이 받은 시험지에는 이렇게 나와 있어요. 동영상 작업 시 위험 요인 세 가지를 쓰십시오. 제가 늘 계속 얘기했죠. 위험 요인 아니면 대책 방안. 자, 일 번 이물질 제거 시 전원 차단하지 않았다. 위험 요인은 전원 차단하지 않았다. 그렇다면 대책 방안, 해결 방안은 무엇일까요? 이물질 제거 시 전원을 차단하고 작업한다. 자, 이 번 방호장치가 없거나 작동하지 않았다. 위험 요인은 이렇다면은 뭐 대책 방안, 방호장치를 설치할 것, 뭐 이렇게 하면 되겠죠. 그리고 위험 요인 또 다른 거는 금형에 붙어있는 이물질을 손으로 제거했다. 손으로 제거함. 그렇다면 대책 방안으로는 이물질 제거 시 공구를 사용한다. 이렇게 적으시면 되겠죠. 다음 문제. 문제입니다. 산업안전보건법령상 콘크리트 파일 권상용 항타기의 다음 빈칸을 채우십시오. 가. 화면에 나타난 항타기 권상장치의 드럼축과 권상장치로부터 첫 번째 도르래의 축과의 거리를 권상장치의 드럼폭의 열다섯 배 이상, 십오 배 이상으로 해야 한다. 나. 도르래는 권상장치의 드럼의 중심을 지나야 하며, 중심, 중심을 지나야 하며 축과 수직면, 축과 수직면상에 있어야 한다. 자, 열다섯 배, 중심, 수직면 외우세요. 다음 문제. 문제입니다. 산업안전보건법령상 사업주가 흙막이 지보공을 설치했을 때는 정기적으로 다음 각 호의 사항을 점검하고 이상 발견 시 즉시 보수해야 하는 사항 세 가지를 쓰십시오. 이거는 필답형에서도 자주 출제되는 문제이기 때문에 다 외우시는 게 좋습니다. 일. 부재의 손상, 변형, 부식, 변이, 탈락의 유무와 상태. 이. 버팀대의 기납의 정도. 삼. 부재의 접속부, 부착부 및 교차부의 상태. 사. 침하의 정도. 이거는 산업안전 필답형에서도 나오고 건설안전 필답형에서도 종종 출제되는 문제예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건설 쪽도 공부를 하시겠다 싶으시면은 뭐 외우는 게 가장 마음이 편하죠. 필답형에서도 나오고 동영상 시험에서도 나오니까요.
자, 이것으로 네 번 이상 반복 출제된 기출문제를 다뤄봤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산업안전기사 동영상 시험에서 다섯 번 이상 반복 출제된 문제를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끊임없이 자투리 시간을 활용해서 공부를 하세요. 그러면 여러분이 공부 시간이 확 줄어도 충분히 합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